안녕하세요, 쌀쌀입니다. 오늘은 남영 동양문에 왔어요. 선릉역에 있습니다. 자리가 진짜 많고 반찬으로 양념게장이 나와요. 정말 많은 연예인분들이 다녀가셨더라고요. 이번에 미우새 7월 9일에도 방송에 방영됐다고 해요. 점점 하나씩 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치, 묵사발, 선지해장국도 서비스로 나와요. 육회. 육회 너무 맛있었어요. 육회 15,000원 가격 너무 착하지 않나요? 육회도 진짜 신선하고 부드러웠어요. 이제 선지해장국으로 시작! 비빔냉면도 서비스! 냉면 여기 진짜 맛있어요. 갈비를 구워보겠습니다. 소갈비포를 직접 뜬다고 해요. 이제 버터를 발라서 구우면 더 맛있어요. 여기만의 비법. 고기도 진짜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근데 여기 비빔냉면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제가 비빔냉면보다 물냉면은 더 좋아하긴 하는데 여긴 진짜 맛있더라고요. 묵사발 국물도 너무 시원하고 맛있었어요. 여기 사람이 진짜 많아요. 보통 웨이팅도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브레이크 타임 딱 맞춰서 가서 기다리지는 않았어요. 양념게장도 너무 맛있었고 1,000원 추가하면 리필이 된다고 해요. 선지해장국도 안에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와, 백골라면 이거는 진짜 꼭꼭꼭꼭 먹어야 돼요. 이건 진짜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제 함박스테이크. 함박스테이크도 되게 통통한 거 보이시나요? 계란이랑 치즈 함박스테이크가 있는데 저는 치즈로 시켰어요. 되게 이것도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좀 뜨거웠지만 맛있었어요. 여기 양념갈비도 있어서 다음엔 양념갈비 도전. 냉면도 5,000원, 묵사발도 5,000원. 전체적으로 되게 가격이 착해요. 심지어 주차도 가능합니다. 안녕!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